오늘은 <coughs> 버니라디오 일 탄인데 어, 제가 라디오는 처음이라서 잘 못하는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, 이 사연은 윰실님께서 보내준 사연입니다. 시작할게요. 나는 조카가 있는 거 너도 알지? 그런데 조카가 우, 울고 그러면 내가 도와줘야 하는데 도와주면 다른 애들이 뭐라고 해서 그게 고민이야. 조카인데도 도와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? 그것 때문에 몇몇 애들이 날 싫어해서 고민이야. 라고 보내주었습니다. 윰실아, 어, 어, 조카가 울면은 도와주는 건 나는 맞다고 생각해. 근데 애들이 자꾸 그러면은
잠깐만요.
어, 조카가 울 때는 도와주는 건 맞는데 애들이 계속 뭐라 하면은 나는 선생님한테 이르던가 아니면 나는 선생님에게 이르던가 아니면 음, 그냥 참고 있는 게 좋은 생각이라 해. 나도 그런 적은 많거든. 그럼 안녕.